우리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7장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오늘 본문은 매일 성경 3월 1일 월삭이지요. 그날의 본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성경을 가지고 늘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면 우리의 기도가 달라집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는데 우리는 늘 자기 말만 하나님 앞에 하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과 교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늘 자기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대화를 하면은 어떤 사람이 잘 대화를 하는 사람이냐 하면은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는 사람. 잘 듣는다는 것은 경청하는 것도 있지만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상대방이 말하는 의도를 이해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참 대화를 통해서 상대방과 깊은 사귐이 있기 때문에 정말 평화와 기쁨이 넘칩니다. 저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여러분들이 매일 이렇게 큐티, 또 하나님, 저는 큐티는 하나님과의 대화의 시간이라 생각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야 돼요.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를 의도를 이해하려고 듣고 그 다음에 그 말씀에 대해서 내가 올바른 반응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되므로 하나님의 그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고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특별히 3월 1일 시작하면서 매일 성경에 있는 본문을 선택한 이유입니다. 그저 자기 말만 하나님 앞에 하지 말고요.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지요. 예수님이 10명의 나병 환자, 한센병 환자, 옛날 말로 문둥병자지요. 만나서 그들의 10명을 고쳐주셨어요. 그 가운데 한 사람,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이 사람만이 돌아와서 예수님에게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러고 이 이방인 외에는 아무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없다. 그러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런 말씀을 해요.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근데 그 사건을 누가가 이렇게 말할 때에는 분명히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어요. 또 예수님의 모든 행위는 그리스도로서의 사역이고 그 그리스도의 사역은 우리에게 구원의 사건이다 이 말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주로 고친 병이 앉은뱅이나 나병 환자입니다. 그 나병 환자는 레위기에 보면 어떤 사람이냐면은 병에 걸리면은 진 밖으로 쫓겨나야 되는 사람입니다. 광야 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진영 안에 있다는 것은 내 생명이 보존되는 안전한 지역입니다. 진영 밖에 쫓겨난다는 것은 내 생명이 보장이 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에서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것이, 나병은 사실은 우리가 천형이라 이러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모든 병은 아프면은 가족의 도움을 받습니다. 간병을 받아요. 근데 나병은 간병은커녕 가족으로부터, 가장 사랑하는 어머니로부터, 또 아내로부터, 남편으로부터도 버림을 받는 그런 병이라고요.
예수님께서 나병을 고쳐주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는가 하면은 우리의 죄인의 실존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영 아래 있지 못하게 된 것이 인간의 실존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생존에 위협이 있고 평화가 없는 삶, 그런 우리를 치유하시고 고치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고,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예수님의 구원의 사건, 그리스도적 사건이다, 이런 말입니다. 잘 알다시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를 치유하시고 구원하신 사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이 우리 아바아버지 되신 것은요, 모든 사람에게 임한 구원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돌아와서 예수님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하는 사람은 9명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러면, 제가 말하는 것은 만인 구원론하고 틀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구원의 사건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우리 속에 영향을 주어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 이런다고요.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하고 또 생각할 때에 예수를 믿는 사람만 구원받는 사건이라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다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된 사람이라 생각하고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선택되지 못한 사람이라 이렇게 생각해 버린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모든 사람을 구원한 사건이라고 본다면은 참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이 사실을 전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사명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마리아인과 같이 예수님에 의해서 구원받은 사건에 대해서 돌아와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가는 축복을 누리게 되잖아요. 우리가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면서 믿음은 무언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과 우리 모두가 영원한 가족이 된 것을 감사해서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이 3월에도 우리가 이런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는 은혜의 시간이 돼야 되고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 믿음은 저는 그래 생각해요. 예수님을 믿는다. 그 말 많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냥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정말 우리가 만인에 대해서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그래서 모든 사람들 가운데 소외되고 외로운 우리의 삶, 그래서 우리가 서로 생존 경쟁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존에 위협이 있는 삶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내가 나병이 치유된 것과 같이 사람들 속에 살게 된 것에 대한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삶이 구원받은 자의 삶이다. 저는 그것이 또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우리의 믿음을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리지만은 어떻게 보면 교부신학 또 그 이후에 스콜라 철학에 의한 신학을 함으로 말미암아 이론이 되어져 버린 거예요. 실존인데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 모두가 영원한 가족이 된 것은 실존입니다, 여러분. 이 실존적 사건을 자꾸 이론화시키니까 우리의 삶에 변화가 없다. 그저 주장에 대한 대립만 많은 것 같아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참 저는 인간의 가장 큰 불행은 뭐냐면은 외로움이라 생각해요. 소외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이 오늘도 기도하면서 우리 교회의 본질을 만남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구원은 만남이 있는 삶입니다. 만남. 왜 우리가 그런 외로움과 이런 것이 있습니까?
저는 목회를 하면서 가만히 정말 이래 지나면서 이래 보면은 왜 목회가 사람들이 어렵다고 하는가? 왜 교회 생활이 어렵다고 하는가? 왜 그런가? 언젠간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가 목사 아들로서 엄마 뱃속에서부터 새벽기도 하면서 신앙생활 했는데 참 교회를 보면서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가 이유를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하면 눈물 흘리고 예수님 하면 눈물 흘리고 열심히 하면서 참 힘든 이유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신학을 하면서 성경을 새롭게 보면서 한 가지 느낀 것이 그거예요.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죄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같이 되고자 함이거든. 사탄, 뱀이 와서 하와에게 뭐라 그랬어요? 네가 이 선악과 따먹으면 하나님같이 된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선악과를 따면 인간은 하나님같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면서. 하나님같이 되는 것이 뭡니까, 여러분? 야고보서에서 보면은 판단자가 되는 거예요. 야고보에서 그런 말 하잖아요. 네가 누구간데 내 이웃을 판단하느냐? 오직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 너희는 판단자가 아니고 율법의 준행자니라. 우리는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규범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그게 토라지요. 성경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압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기준을 가지고 늘 판단하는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만이 해야 할 일을 우리가 한다고요. 성경의 이 귀한 것, 얼마나 아름다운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사탄은 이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판단의 기준으로 삼아서 우리로 하여금 죄악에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 다니는 분들이 그런 말 해요. 참 좀 편하고 우리 교회가 참 편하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그 편한 것을 자꾸 다른 각도에서 봐요. 잘 보세요. 편한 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판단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목사님보다는 저도 내 나름대로 많은 판단이 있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을 판단할 때에 내가 판단자가 아니고 당회라는 공회가 판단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역장에게 물어보세요. 당회에 하세요 하는 이유는 판단 안 하니까 여러분들이 참 편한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지나쳐서 그게 나태로 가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우리가 힘든 게 뭐냐면 서로가 서로를 너무나 많은 판단이 많아요. 정죄가 있다고요. 그런데 그게 얼마나 큰 죄고 예수님이 그걸 나병을 치유한 구원의 사건인 것을 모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 나병 환자 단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러한 부분에 대한 치유, 정말 3월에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그런 삶이라 생각해요. 치유함 받은 것에 대한 감사. 예전에는 나는 모든 것이 내 기준이 되어서 모든 사람을 판단하며 살았는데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를 사하시고 이제는 내가 사람과 함께 살게 된 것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돼요. 이게 실존이라 생각해요. 여러분, 부부지간에 관계가 안 좋은 것이나 친구들하고 관계가 안 좋은 것이나 사회생활에 관계가 안 좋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판단자죠. 이번에도 우리 삼시찰이 제가 노회장은 안 해요. 왜냐하면 우리 교회가 노회 전체를 섬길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주로 이제 시찰장들은 노회 단위 밑에 시찰이 있습니다. 우리 노회는 3시찰인데 시찰장은 저보고 평생 하래요. <laughs> 그런데 정경 노회장이 해야 되는데 저는 노회장을 지내지도 않았는데 해요. 맡은 이유는 뭐냐면 우리 시찰은 제가 섬길 수 있는 우리 교회의 위치가 되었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목요일, 금요일 날도 우리 시찰의 목사님들하고 가서 제가 이제 쭉 섬기는데 그 목사님 가운데 한 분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 쭉 밤늦게까지 어려운 이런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참 자기가 옛날에 친구들이 자기를 굉장히 어려워하고 힘들어했다는. 왜? 자기는 남이 잘못하면 콕 꼬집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뭐 여러 가지 이야기해서 그런 걸 요즘은 뭐라는 줄 아느냐고. 썰렁한 걸 만드는 썰렁하다고 한다고. 왜 그렇습니까? 언제나 남들에 앉아있을 때에 그것을 수용하면 되는데 찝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이번에 참 수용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을 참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돌아가셨는데요. 천국에 간 게 아니고 자기 교회 가셨는데요. <laughs> 여러분 참 우리가 이 신학적인 용어를 여러분 실존적인 개념으로 한번 이해해 보세요. 얼마나 예수님의 구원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지 몰라요. 나병의 치유는요, 우리가 가족이 되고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판단자가 안 되는 거예요. 응? 여러분 가족은 서로 판단 안 하잖아요. 응? 아버지 팬티만 입고 소파에 누워서 텔레비 봐도 자식이 들어와서 아빠의 허물 이야기 안 하잖아요. 그래서 가족은 좋은 거잖아요. 저는 교회 생활이 그런 것이라 생각해요. 어떠한 허물도 우리가 사람에게 흉이 되지 않고 허물이 되지 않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구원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그것이 저는 감사하는 삶이라 생각해요. 우리는 타고난 죄인이기 때문에 언제나 내 기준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교하는 습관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저에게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3월을 살면서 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나병 환자 고쳐서 어떤 병도 고친다 이런 것보다 이 사마리아인과 같이 정말 치유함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돌리는 것은 내 주변에 있는 어떤 사람에게도 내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고 그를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구원의 삶, 그것이 믿음으로 구원 얻는 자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누리는 사람은요, 앞에 제가 모든 구원을 보편성이라 그래요. 했지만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그 구원의 은총 아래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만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을 얻게 하신 하나님이라 생각하면 선민의식 생기거든요. 그러면 정죄하게 되지만은 여러분들이 후자로 받아들이게 되면은 예수를 안 믿어 아직 진영 밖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이 생겨요. 그게 사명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상 내게 주신 은혜라고 할 때에 그 은혜를 무엇을 가지고 말하는가 하면은 자기의 사도직을 가지고 이야기해요.
여러분들이 바울이 내게 주신 은혜라는 모든 말을 거기에 사도 직분으로 바꾸면은 정확하게 이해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진영 안에 있게 된 것, 그래서 내 기준이 아니라 언제나 다른 사람을 수용하며 살게 되는 이 구원의 삶을 살았는데, 아직까지 분명히 하나님께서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 구원의 은총을 베풀었는데 이것 알지 못하고 그대로 살아가는 걸 보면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이 말씀을 전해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 생각해요. 그런데 이 사명조차도 사명을 감당하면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복을 주신다 잃어버리니까 공로신학이 돼버리는 거예요. 정말 사탄은요 얼마나 교묘하게 말씀을 바꾸는지 몰라요. 창세기 3장에도 그랬잖아요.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딱 글자 하나 바꾸거든요. 전혀 이상한 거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단들도 전혀 엉뚱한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사명에 사로잡히고 기도하면 하나님과 교제하면 내 사명이 새로워지고 강화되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여러분들의 문제가요, 내 생활 속에 있는 문제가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놀라운 은혜입니다. 저는 그것을 샬롬이라고 봐요. 자기 문제가 크게 보이고 자꾸 그것 때문에 힘들어지는 것은요, 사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복음 안에서의 사명이나 인류의 어떤 삶의 사명하고 같은 거예요. 제가 이제 동주라는 영화도 좀 봐야 되겠고 하지만, 여러분, 우리 3.1절을 지났지만은 독립운동가들, 나라의 독립이라는 사명이 자기를 사로잡고 있으니까 자기 자식이 청계천에 거지 생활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잖아요. 보다 고귀한 삶이에요. 우리 바울이 사명에 사로잡혀 살았기 때문에 그는 40에 감한 매를 맞기도 하고 유라굴로 강풍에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요. 수많은 고통이 있었지만은 그 고난이 고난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보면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라. 이거 모르면은 감사하면 하나님이 더 많은 감사의 조건을 준다. 공로신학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게 되는 것은 성령 충만이거든요. 사명에 사로잡힌 자의 삶. 교회도 보세요. 여러분, 자식하고 부모하고의 큰 차이가 있어요. 부모는 가정을 세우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요, 자기가 고생하는 것을 고생이라 생각하네요. 어린 자녀들은 사명이 없기 때문에 가난한 것, 힘든 것, 이런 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해요. 성숙하다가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서 성숙하게 되면, 야, 우리 가정을 내가 세워야 되겠지. 아버지가 이렇게 힘들겠는데. 그때부터 그 자녀는 그 환경 때문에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지잖아요. 이게 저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에너지라고 봐요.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구원의 은총 아래 이렇게 들어온 것, 이제 여기에 머무르지 말고요. 우리 교회가 이제 성년에서 장년으로 향하여 이렇게 쭉 가는데, 자꾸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고취하는 말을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사명의 말을 듣고 받아들이게 되어서 이제는 제가 혈연보다 뭐 자꾸 연고를 넘어서라 이런 것은 사명을 고취하는 말이거든요. 교회가 귀하게 보이고 예수님의 이루신 구원을 알지 못하고 세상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불쌍하게 보이면은요, 내 문제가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아요. 샬롬이 와요. 이번 3월에도 저는 우리 두 가지 적용하고 싶어요. 정말 치유받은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 기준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서 수용해서 진영 안에, 사람들 안에 사는 3월이 되시고요. 또 이걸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전하는 것, 사명이 우리 속에 있어서 우리의 개인적인 어떤 문제도 그 문제가 자꾸 작아지는 삶, 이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